여러분들의 또 사냥 효율, 플레이 효율을 정말로 많이 높여줄 탈릭 가이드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색깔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이 제일 무난해요. 모든 캐릭한테 무난하고요. 이제 두 번째는 치명타 적중입니다. 사실 이제 데미지의 기대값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적중이 좋거든요. 고레벨의 사냥터에서 사냥을 할 시에 좀 터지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팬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스킬에 치명타 증가가 있기 때문에 팬텀에게는 엄청 잘 어울려요. 저는 팬텀을 할 때는 무조건 치명타 적중을 무기에 박아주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터지기만 하면 포텐셜이 좋고 치명타 피해 피율이 높을수록 좋기 때문에 포텐셜이 더 있습니다. 그리고 치명타 적중을 올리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해 주시는 건 좋다고 생각해요. 극대화 적중 같은 경우에는 퍼니셔한테 조금 많긴 한데 데미지 상승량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차라리 저는 공격력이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은 머리에서 나오게 되고요. 이 보라색 같은 경우에는 좋은 게 좀 없다고 보시면 돼요. 스킬의 데미지를 조금 올려주는 스킬 고정 피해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FP 자연회복은 FP가 모자랄 경우에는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상의입니다. 여기서는 무난하게 쓰시는 게 방어력을 무난하게 쓰시면 돼요. 방어력이 데미지의 감소에 무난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치명타 저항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도 치명타를 쓰고 PVP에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방어력을 안 쓰시는 분들은 치명타까지 고려를 해보셔도 좋겠지만 무난하게 방어력이 좋긴 합니다. 파란색은 하의입니다. 생명 자연회복을 얻을 수 있어서 유지력을 정말 많이 올려줄 수가 있죠. 그래서 1순위로 생명 자연회복이고요. 최대 생명력 같은 경우에는 인포서나 사이퍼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최대 생명력으로 보호막을 쓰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이제 최대 생명력 올리면 유지력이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호막 있는 직업은 전부 다 해당 사항이 있다라는 거. 스킬 고정 피해는 PVP 용도긴 합니다. 이거는 이제 많이 맞을 때, 다수한테 맞을 때 좋은 능력치라 보시면 돼요. 노란색 중요합니다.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방어력 관통이 나오게 되고요. 이 수치를 얻기가 정말 어려운 거 아실 거예요. 스킬 데미지에 영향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무조건 방어력 관통을 넣어주시는 게 좋고요. 명중이 부족하다라고 하면 명중을 1순위로 하시면 됩니다. 고정 피해는 요 수치만큼만 데미지가 올라가요. 주황색 같은 경우에는 고정 피해 저항이 무조건입니다. 이게 워낙 효율이 좋기 때문에 무조건 선택을 하시면 좋고요. 수상하게 내가 PVP를 하기 위해서 회피를 하겠다, 혹은 무공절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선택을 하셔도 되긴 하지만 웬만해서는 고정 피해 저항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중요한 탈릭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얻을 수 있는 바이오슈트 훈련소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케인 노드까지 주기 때문에 매일매일 사이온 훈련소 입장권을 사주시는 게 좋고요. 거기에다가 희귀 탈릭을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게 미션에 들어가시게 되면 주간 미션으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이제 두 개, 희귀 탈릭을 두 개를 얻을 수 있는 미션, 그리고 한 개를 얻을 수 있는 미션, 이 두 가지 미션을 꼭 받으신 다음에 여러분들 이러한 탈릭의 고등급을 얻는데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RF 하실 분들은 쵸피의 RF온라인넥스트 정보 공유방으로 검색하셔서 들어오셔서 하시면 재밌게 또 플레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